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28절로 40절입니다. 28절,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으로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8장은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신문 받으시는 모습, 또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는 베드로의 모습, 그리고 오늘 본문에 빌라도 앞에서 신문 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붙잡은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들의 하인들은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에서 다시 빌라도의 관정으로 예수님을 끌고 갔습니다. 그때가 새벽이었다고 합니다. 대제사장들은 자신들이 하는 일에 대해 적법성을 부여하기 위해 날이 샌 후 그 새벽에 산헤드린 집회를 열었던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자신들을 더럽히지 않으려고 이방인 총독 빌라도의 관정에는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월절 잔치를 먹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어쩔 수 없이 빌라도가 밖으로 나와야 했습니다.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라고 이렇게 묻죠. 빌라도는 법적인 고발과 사건에 법적인 질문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예수님을 행악자로 고발하여 넘긴 것입니다. 그러나 빌라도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을 행악자로 볼 증거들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무슨 말인가요? 사람들은 지금 예수님을 로마 법정에 고발했지만 고발에 합당한 증거들도 없이 무작정 잡아서 끌고 왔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재판에 넘긴 것이죠. 그렇다면 이들이 빌라도 법정에 넘긴 이유가 무엇일까요? 31절 하반절에 보면 그들의 속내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지금 유대인들의 속내는 예수님을 죽이고자 깊이 작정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증거들은 없고 지금 난감한 상태라는 것이죠.
할 수 없이 빌라도는 다시 관정으로 들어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러자 예수님이 되묻습니다. 너의 질문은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내게 한 말이냐? 저는 예수님의 이 확인 질문이 어쩌면 빌라도에게 하신 영적인 도전, 혹은 예수님이 빌라도를 구원시키기 위한 어떤 영적인 도전을 주는 그런 질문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빌라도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를 물었지만 예수님께서는 빌라도에게 네가 나를 진정한 유대인의 왕으로 생각하느냐, 아니면 단순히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하는 말로 생각하느냐, 조롱하는 말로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이렇게 물은 것이냐라고 이렇게 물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빌라도에게는 엄청난 도전과 축복의 기회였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망스럽게도 빌라도는 35절에서 몹시 기분 나쁘다는 의미로 이렇게 질문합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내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는데 내가 뭐 잘못한 것이 없느냐? 라고 이렇게 기분 나쁜 태도로 예수님께 질문한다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영적인 도전, 개인적인 구원주로 유대인의 왕으로 믿겠느냐는 예수님의 도전적인 어떤 축복의 기회를 주시고자 하는 그 질문에 대해서 나는 로마 시민이고 너의 재판관이다 라는 그런 거드름을 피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당시 세계의 중심인 로마의 법정과 제도를 자랑하는 그 빌라도에게 내 나라, 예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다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작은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다스리고 주관하는 이 세상 나라와는 성격이 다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나라는 여기에 이 세상에 속한 로마 제국과 같은 나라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으셨지만 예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이 세상 나라들을 훨씬 뛰어넘고 능가하는 그런 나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나라는 예수님의 종들이 싸워 예수님을 유대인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나라는 당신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완성되는 나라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나라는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로마의 압제로부터 그들을 해방시켜줄 힘이 지배하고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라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능력이 다스리는 나라다라는 것입니다. 37절에 보면 빌라도가 약간 감동을 받았는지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라고 추측이 섞인 단정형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다 라고 인정하십니다. 부연하시기를 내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태어났으며 그 나라를 위해서 이 세상에 이 땅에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진리는 진리에 속한 자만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진리에 속한 자는 진리를 받아들이는 자일 것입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엉뚱하게도 빌라도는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진리를 자기의 바로 앞에 두고서는 진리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를 찾지 못하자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예수님에게는 죄가 없다라고 선언하며 예수님에 대한 신문을 마칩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자기 딴에는 머리를 쓴다는 것이 예수님을 제비뽑기에 회부합니다. 빌라도가 가진 유월절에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를 이용해서 인기몰이를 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이냐 바라바냐를 경합에 붙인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당연히 죄 없는 예수님이 아니라 강도 바라바인 것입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의 각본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죄 없는 예수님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강도 바라바를 살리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빌라도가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란 예수님의 이 영적인 도전에 예, 그렇습니다. 당신은 로마를 넘어 온 우주의 왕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했더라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는 당사자는 적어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우리는 비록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지만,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지만 예수님 나라의 백성들로 이 땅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예수님 나라의 백성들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예수님 나라의 백성들로 생각하고 예수님 나라의 백성들로 결단하고 예수님 나라의 백성들로 행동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나라는 결코 이 세상 나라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이 세상에서 하루하루 살아가지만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하나님 나라, 예수님 나라의 백성다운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진리에 속하여 진리를 위해 싸우고 진리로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님 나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